야, 코로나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 현지에서 먹는 거.
그니까.
Michelada.
야! 미치랄라.
Gracias. 그러게 먹어봐. 아, 오, 여기야? 우리 그럼 뭐 그거 보여줘야겠네.
아.
우리
저 사람한테 보여주자. 저 가게 사람.
Change bracelet in the ticket.
아, 오케이.
아, 오케이, thank you.
저기서 바꿔야 해요. 여러분 아셨죠?
아, 오케이.
뭐래?
아, close.
아, Hola.
Hola.
Hola. 앵무새 쉬는 시간. 앵무새 다, 아, 자고 있어. 자고 있어.
자는 시간. 아, 자는 시간이구나. 어디 안 가냐? 신기해 죽겠네.
홍학들 진짜 많아요, 여러분.
누가 실렸어요?
몰라요.
쟤 셋이 계속 싸워.
셋이 할면 갈구는 것 같아. 어머머, 봐봐. 너네 싸우지 마. 날씨가 이렇게 좋아, 얘들아. 여긴 souvenir shop이고 여기에 메추리를 부화시키는 과정을 보게 해놨어. 진짜 신기하지?
이거 진짜 맛있는데.
나.
엄마 없이 혼자 이렇게 되는 거야? 쟤 죽은 거 아니야? 얘 죽었잖아.
오. 헉, 얘가 지까지 얘 막 나오잖아.
오, 여기 또 있어, 앵무새.
어디?
저 앞에, 왼쪽 앞.
원줄이네. 봐?
끼니를 걸을 만한 일은 하나도 없는 거야. 알겠어?
응!
<laughs> 우리 어디 가야 돼, 여보? 오른쪽으로 가자, 여보.
그래. 왜? 아. Monkey.
비슷하지 않아? 마야인들이 좋은 데 살았어. 얘네들 메추리 아니야?
악어 아니야 저거?
뭐 어디?
저기.
어, 이구아나잖아, 이거.
악어처럼 생겼는데? 두 마리나 있잖아.
오늘 되게 틀리네, 맞노?
어?
되게 틀려.
응.
존나 이구아나야.
아, 그 악어 같이 생겼다 이거잖아.
악어라 그래, 너. 거짓말 치고 있어, 씨. 물고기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오빠.
빨리 가. 여기 너무 뭔가. 물방 고기 많이야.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뭐 먹을 게 있나? 여보,
어?
우리만 동양인인 것 같은데?
그니까.
애들이 엄청 나 신기하게 쳐다봐.
그니까. 우리 왜 신기하게 쳐다보시는지.
왜 그러시는지, 혹시 돼지 같아서 그러시는지. 와,
가오리 대박.
가오리 짱 커.
형형색색 so cute.
어쩌다 이렇게 됐지? 민트, 핑크, 초록 다 약간 형광.
어. 그렇네. 약간 RGB네.
<laughs> 다섯 개 미니색.
<laughs>
리오 마야 가는 길?
어. 리오 마야 가는 길이에요.
강 맞겠지?
어, river라고 했으니까. 멋진 곳이다.
씨, 아니 박쥐. 아니, 오, 이거 왜 나뭇잎이 여기 있어?
나 나뭇잎인 줄 알았다고. 어떡하냐고.
소리 낸다. 소리 낸다. 여보, 무슨 소리 내면은, 달려오면은 고개 숙이자.
어. 응?
어? 쟤 날라다닌다.
오, 또 있어. 씨발.
어디 있어?
아니 없어.
아, 저기도 있네. 아, 여기 무서운 데였네.
무서워. 무서워. 누가 오자 그랬어.
<laughs> 저요. 오빠 안 되겠어.
왜? 붙을 거야? 힘들어?
아, 조금 마음이 좀 여유가 없어.
알았어. 딱 붙어. 빨리 가게.
오빠 여기 그 막 그 접근성이 아주 뛰어난 곳 같아.
밝으면 이게 컴팩트하다니까.
응.
크지 않아서 좋네. 아, 저게 1동이네.
저쪽도 있어.
우리가 2동이고.
여기도 레스토랑이 여러 개 있다 그랬지.
그럼. 많지. 로렌조 가야 되는데, 로렌조?
이거 아니야?
오, 가자.
여기 가자. 그라시아스.
그라시아스. 피자 맛집. 작다. 귀엽다. 힘을 많이 뺀 느낌? 좀 멋진 데 있다 와가지고 약간
아, 그래 왜 여기도 멋진데?
멋지긴 하지.
응. 와, 오빠.
에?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주문한 거다. 좀 뒤로 나와. <laughs> 혹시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
마르게리타랑.
마르게리타, 뭐, spinach다, spinach.
오, 피자 진짜 맛있겠는데? 어.
저거, 이거 뭐, 안내하라. 안내하라. Hola.
Thank you so much.
Gracias.
Yeah, perfect. Thank you.
새로운 데 오니까 또 신난다.
응. 바뀌니까 재밌네.
이거 이름이 뭐였지?
아란치니.
아란치니.
먹어.
먹어볼게.
Enjoy.
아란치니. 이거 뭐 새우 들어간 건가?
이거 그 밥 튀김이야.
밥?
응.
밥? 어? 밥?
음.
<laughs> 아란치니 뭔가 왜 익숙하지?
응, 한국에서도 많이 먹어.
아, 그래? 맛 빼고?
응.
하얀 크림이 아니네.
왜? 어때?
어? 뭔 맛이 확 나는데?
해산물.
새우 맛인가?
문어 맛.
문어? 이거 문어야?
응. 응.
문어 개커. 쫄깃하겠지?
여기는 쫄깃이 아니라 부드럽더라.
난 문어 먼저 먹어볼게.
음.
초장 있었으면 좋겠다.
초장. 음.
맛있지?
음. 한국보다 문어 요리 잘하는 것 같아.
여기서 잡히는 문어는 좀 다른가?
너무 부드러운데?
우리 하얏트 지바는 뭔가 그게 없는 것 같아. 약간 고집이 없는 느낌이랄까? 그러니까 좀 이제 맞췄어.
음. 응, 응.
껄껄껄껄껄껄껄껄껄껄껄껄껄껄. 오, 한 잔에 썩 들어오네. 건배 한 잔 해줄 수 있어?
그럼, 그럼, 그럼. 잠시만. The pizza is ready. 짠. 하얏트지바 좋네.
나는 차이나면 어쩌지 했는데 뭐 전혀.
뭔가 친숙해 확실히. 조그만하고 늘 이제 보던 화장실도 간만에 그냥 평범한 <laughs> 화장실 갔어.
맛있다.
이거 북하기 되게 쉽지 않겠네.
아침부터 와야 돼, 여기도.
이 사람들 special하게 뭐 예약한 사람들인가 봐.
아.
Do not pass. Private event래. 와, 뭐야. 나도 껴줘.